바스타야여, 이 세상 사람들은 그대의 조상에게 큰 빚을 지고 있어. 사악한 기운이 느껴져. 요즘의 방식들은 도통 이해가 안 된다는.
에? 경험치 먹으려고 앞으로 나오는 거 뭐야?
따라놈!
경험치 먹으려고 하면 응징해줘야 되는데 왜 응징할 생각을 안 해?
맹세코! 그림자는 모습을 뒤틀어 사라져버린 것을 드러내는 존재야. 나약함을 잘라내! 그게 다야?
아, 뭔가 아쉽네.
적 더블 킬.
저 자야가 플래시로 둘 다 잘 먹었다.
오늘은 내가 죽을 날이 아니야. 세상을 어지럽혀도 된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오만에 불과해. 자유의 결의로!
와, 못 녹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체 왜 이렇게 많이 바뀐 거야? 도무지 이해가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이 멀고 심장이 멎어도 주먹은 더 강하게 내리쳐야 하는 법. 흰코 결사단이 또 갈팡질팡하고 있지만 내가 뭐 꾸짖을 자격이 있니? 적을
적이 학살 중입니다.
킬이 너무 많이 들어가네. 큰일이네.
운명을 받아들여라. 모두 동일한 가치를 인정받아야만 함께 가치 있는 일을 해낼 수 있어.
에? 집을 안 가? 이건 죽여야 되는데.
힘의 유혹에 넘어가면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저주가 되는 법. 균형은 고요한 동료와 같지. 폭풍 전야에 요동치는 하늘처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이상한데? 뭐냐 이거? 차라리 그냥 핑크 있는 쪽에서 갱화도 됐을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눈의 심판을 받아라.
큰일이네. 우리 키아나 아예 망했는데 CS가 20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고향과 멀어지는 기분이야. 내 열정이 해방되었다. 스스로 쟁취한 운명이 아닌 이상 받아들일 수 없어. 더 빠르게. 사원을 떠난 이후로 쭉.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뭐야 이거 도대체. 이거 몰카야? 왜 이래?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배꼽 시기야말로 가장 정확한 시기지. 이렇게 끝낼
아, 왜 이렇게 세냐? 그냥 녹아버리네.
슬픔. 맹세의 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르게 간다.
아니 쓰레쉬 도대체 뭐 어디 보는 거야? 왜 이렇게 애가 얼타지 계속?
정작 그래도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황혼은 어떤 답도 네 궁금증을 풀어주지 못해. 그때 그랬다면 어땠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은데? 비에고 필승 거 같은데?
태양의 따스함과 자유의 달콤한 향기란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너 이속 빠르잖아.
가지를 쳐주마. 사악한 기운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Q도나?
굽히지 않으리.
뭔가 할만한 거 같은데?
그림자야, 모습을 뒤틀어 사라져버린 것을 드러내는 존재야.
와 너무 아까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너희 제국에게 질 뻔했구나.
학살 중입니다.
싸워도 돼, 싸워도 돼. 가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눈이 멀고 심장이 멎어도 주먹은 더 강하게 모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킹코어 불사람이 또 갈팡질팡하고 있지만 내가 뭐 꾸짖을 자격이 있나.
크라켄이 라인 밀 때가 너무 사기다 이게.
내 마음대로 오갈 수 있는 약한 자가 힘은 유혹의 눈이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모든 것을 집어던지는 저주가 되는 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치 적들의 눈물처럼. 사라놈! 마음은 비우고 공격은 단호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든 게 낯설기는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 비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눈으로 보고 주먹으로 부순다.
버퍼 걸려요?
당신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풀 썼다.
네가 사라진다고 신경 쓸 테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곳에 더 가치 있는 것이 자라나기를. 나약함을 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싸우는 건 나중에 해도 돼. 잠깐 쉬자. 차도 마시고.
비에고가 생각보다 템 잘 떠가지고 비에고 녹임에 이기긴 하겠다.
빠르게 간다. 사원을 떠난 이후로 마치 이방인이 된 기분이지.
아, 랜턴 못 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맛있는데?
더블
아, 근데 이거 크라켄 루난이 궁 쓰면 개사기 같던데? 버그 같은데? 데미지.
가지를 쳐줘.
이거 뭔가 너프할 것 같은데? 이 크라켄 이거 터지게 하는 거 뭉쳐있으면 그냥 개사기 같아 이거.
불화를 정화하리라.
크라켄 루난 유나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도란 팔기 싫은데?
당신의
명중시켜줘.
아우, 개사기.
간메이여, 내 길을 보호하소서.
세지?
간메이여, 내 길을 보호하소서.
시간 잘 끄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적했을 때가 끝없는 혼란에서 벗어난 유일한 휴식이었다니. 사라놈!
아, 너무 아깝다. 왜 백스 오다 말았지? 아니, 백스 나 궁각 이거 보는 줄 알았는데. 잠깐만, 우리 다 따로 노는데? 아니, 우리 왜 다 개인전에 한 명 들어가면 또 한 명 뒤늦게 들어가고 뭔가 같이 들어가면 그냥 다 죽일 만한데 왜 다 안 들어가지? 그냥 백스 궁이랑 바이 궁 쓰면 그냥 다 녹이는 딱 그런 각 나왔는데 너무 아쉬운데? 뭐야? <laughs> 비에고는 진짜 그냥 가만히 걸어오다 죽었네.
손에 빠진 게 둘이지 뭐.
유나라 라인전 세요.
황혼이 내리면 달에 물든 환영이 조용히.
아니, 안 터진 줄 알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떤 답도 내 궁금증을 풀어주지 못해. 그때 그랬다면 어땠을까? 운명을 받아들여라.
백도 한다 애들. 쟤네 게임할 생각 없는데?
태양의 따스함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유의 달콤한 향기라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네, 막으로 오네?
사악한 기운이 느껴져.
뭐야, 두 명은 안 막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웃는다.
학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백도 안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근데 원래 모락만 갔었는데 무조건 크라켄인 것 같아요. 크라켄이 데미지가 엄청 세요. 이 크라켄 루난이 진짜 세요. 캐리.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